우리는 영어 단어와 이에 맞는 한글 초성을 연결해 봄으로써 즉각적인 순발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화면의 영어 단어와 한글 초성을 확인하세요. 두 번째, 영어 단어를 뜻하는 한글 초성을 맞춰주세요. 각 문제당 주어진 시간은 3초입니다. Lion. 정답은 사자. Gorilla. 정답은 고릴라. Fox. 정답은 여우. Camel. 정답은 낙타. Panda. 정답은 판다. Zebra. 정답은 얼룩말. Bear. 정답은 곰. Cow. 정답은 소. Deer. 정답은 사슴. Pig. 정답은 돼지. Giraffe. 정답은 기린. Rhinoceros. 정답은 코뿔소. Tiger. 정답은 호랑이. Sheep. 정답은 양. Horse. 정답은 말. Ostrich. 정답은 타조. Rabbit. 정답은 토끼. Penguin.
정답은 펭귄. Donkey. 정답은 당나귀. Chicken. 정답은 닭. Koala. 정답은 코알라. Elephant. 정답은 코끼리. Dog. 정답은 개. Cat. 정답은 고양이. Wolf. 정답은 늑대. Bat. 정답은 박쥐. Duck. 정답은 오리. Kangaroo. 정답은 캥거루. Raccoon dog. 정답은 너구리. Hippopotamus. 정답은 하마.